한 6시 다 돼가지고 도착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금방 도착한다고 해서 데크길을 걷는다는 건 편하게 간다는 거죠. 나오고는 싶은데 민기적되다 보니까 시간이 점점 늦어져가지고 도착하면 6시일 것 같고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나올지 말지. 다음 주에는 비 소식도 있고 이제 또 당분간 백패킹 가기는 어려운 상황이 돼서 오늘 그래도 부랴부랴 그나마 가까운 곳으로 왔습니다. 저기 지금 해가 거의 다 넘어가고 있어. 부담 없이 오긴 했는데 주말이라 가지고 자리가 없으면 어떡하지? 살짝 걱정되기도 해요. 맨날 자리 걱정. 어머, 너무 벌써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어. 너무 좋아. 오, 뭐지? 누가 두고 간 거야? 이렇게 또 나오면은 좋거든요. 나오길 잘했다. 오, 빨리 일단 피칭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이런 거는 왜 두고 가시는 겁니까? 내일 챙겨갈게요. 제가 또 있는 거를 쓰다 보니까 뭔가를 잘 안 사는데 이번에 텐트를 하나 샀습니다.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새 집이에요, 새 집. 왜? 안 들어가. 아, 반대편도 왜 뻑뻑하지? 하나, 둘, 셋. 끝! 새 텐트, 새 텐트. 오, 공격형 텐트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오, 귀여워.
나도 공격형 텐트가. 이 부분이 조금 낮아가지고 더 높은 걸 사고 싶었는데 그러면 돈을 더 많이 들여야 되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가격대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민하다가 그냥 아직은 있는 걸로 다니려고 가성비 갑이라는 텐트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은 처음 사보는데 부담스러우면 어떡하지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잘 산 것 같아. 진짜 이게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이 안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 view 있잖아요. 공격형 텐트만의 이 장점. 좋다. 항상 이래. 나올지 말지 고민했는데 나오면 너무 좋아. 빨리 나올 걸 그랬다. 데크 바닥이 너무 첩첩해가지고 대충 바닥 세팅하고 정리를 좀 살살 해야겠어요. 요거 맨날 쓰는 니모 매트 들고 왔고 바닥에는 데크여가지고 그냥 이런 거 까는 거 한 개 더 들고 왔어요. 냉기 좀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이 밖에 보이는 걸 하고 싶었어요. 뭔가 비행기 창문처럼 이렇게 보이는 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laughs> 바로 밥을 먹어야겠어요. 춥다 아직. <laughs> 입이 얼었어. 아직 추워 추워. 이것도 뭐 맨날 쓰는 것들인데 벨은 테이블이고요. 요거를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테이블이 됩니다. 바로 크게 먹으려고 바로 쿡을 들고 왔어요. 이거 예전에도 먹은 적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곰탕이에요. 거대 곰탕이라고 컬리에서 주문할 수 있고 3,000원 할인하길래 냅다 주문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밥을 냅다 넣어주고 발열체 넣고 물을 제가 또 그렇게 사실 적게 하진 않거든요. 편집을 해서 그렇지. 항상 이 정도는 넣어. 네. 엄마야, 엄마야. 얘도 이거를 씌워주고. 이 봐봐요. 1분이나 지났는데 제 거는 소식이 없어. 근데 내 거만 안 되는 거야. 봐봐요. 물도 진짜 이 정도면 적당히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아, 왜 내 거만 왜 이래? 아, 참. 또 지난번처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이렇게. 조용합니다. 너 되고 있냐? 저거 진짜 안 되면 어떡하죠? 그냥 먹기엔 너무 차가운데. 모르겠다. 발열팩 2개 들고 왔거든요. 저거 한 5분만 더 기다려보고 안 되면 다른 걸로. 계속 바빠가지고 백패킹 못 오다가 춥나봐. 입김나. 이번 주에는 진짜 해야겠다 하고 큰맘 먹었는데 또 안 가다가 나오려고 하니까 안 나와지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 주부터는 제가 다시 수술을 하게 돼서 그럼 당분간 못해도 한두 달은 야외 활동은 할 수 있는데 이제 뭐 백패킹 같이 무리가 되는 활동은 못 할 거라서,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부랴부랴 챙겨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막 짐도 안 싸지고 하니까 나올 때 이게 가는 게 맞나 하고 고민했었는데 진짜 역시 나오니까 좋아요. 아, 근데 왜 안 되냐고. 아, 진짜 내 거가 이상해. 뭐 하냐 너? 이게 조금 김은 나는데 먹을 수 있을 정도는 아니야. 이거 안 되면 나 그냥 과자만 먹어야 된다. 물을 이미 충분히 이렇게 많이 했어요. 제발. 그러니까 내게 다 불량인가 봐. 막걸리라도 먹어야지. 아, 와, 맛있어.
오, 역시 약간 밀키하다고 해야 되나? 밀키하고 달달한 느린마을 막걸리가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아빠한테도 추천드렸는데 아빠는 별로라고 무조건 생탁이 최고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느린마을 막걸리를 좋아합니다. 기본적으로 막걸리를 좋아해가지고 여러 가지 막걸리 맛보는 거 좋아하는데 이걸 제일 자주 마시는 것 같아요. 가져오길 잘했어. 어떡하지? 소식이 없어요. 막걸리랑 먹으려고, 아니 막걸리랑 먹으려고 그래. 곰탕이랑 먹으려고 매운 김치도 가지고 왔거든요. 이렇게 김치라도 먹어야겠어. 이거 진짜 매워요. 매워. 매워. 아, 왜 어른들이 막걸리랑 김치랑 먹는지 알겠다. 아, 곰탕 왜 안 돼? 어떡하지? 내 생각이 없어요. 그래도 조금 따뜻? 미지근하게 데워진 정도? 그냥 먹어야 되나? 보시면 이래요, 얘가. 먹기로 마음 먹었어요. 이거 안 되는 거 언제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 그냥 먹을래요. 일단 먹어보고 차가우면 어쩔 수 없고 먹겠어. 하나도 안 따뜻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김도 안 나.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그냥 미지근도 아니야. <laughs> 살짝 차가워. 아, 몰라. 그냥 먹을래. 이거 알죠? 안 따뜻해가지고 이거 응고된 거라 해야 되나? 이거 냉동실에 있던 거거든요. 아, 엄청 뜨끈하게 먹으려고 기대했는데 저번엔 잘 됐었단 말이야. 차가워. 여기에다가 김치를 올려가지고. 부산 놀러 오시면 국밥을 많이 드시잖아요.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국밥은 거대국밥이라고 국물이 얘처럼 뽀얗거든요. 엄마야?
국물이 보면 막걸리랑 색이 똑같아. 지난주에도 가서 먹었는데 이거는 거대 곰탕이고 거대 국밥이라는 곳이 또 있어요. 이렇게 뽀얀 국물이 또 맛있어. 한번 가보세요. 맛있습니다. 그래, 이 정도라도 먹을 수 있는 게 어디예요. 아예 못 먹는 거 들고 왔어 막. 맛있어. 와, 맛있어. 또 과자랑 먹어야 돼서 아껴놔야 돼. 거대곰탕 꼭 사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쿠팡에도 팔아. 수술하는 거 무서워요. 제가 작년에 딱 1년 정도 됐네요. 1년 전에 발목이 부서져가지고 핀을 7개를 박았거든요. 그때는 몇 개월 동안 걷지도 못하고 재활하는데도 되게 오래 걸리고 해서 막 우울할 때도 있었고 조금 속상했었던 적이 많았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건가 싶기도 해요. 이번에는 어쨌든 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회복도 빠르고 상대적으로 간단한 수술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일단 수술이라고 하면 무섭잖아요. 괜찮아지겠죠. 발목에 핀이 있어도 큰 지장은 없거든요, 생활하는데. 근데 살짝 불편한 이물감 같은 건 있고 연세가 있으셔서 수술하는 게 힘든 게 아니면 어지간하면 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뺍니다. 무서워. 근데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 수술하기 전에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운동도 못하고 움직이는 것도 좀 제한이 되다 보니까 살이 찌더라고요. 수술했을 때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진짜 스트레스 받았었어요. 빠지지도 않아요, 또. 지금도 엄청 업로드가 게으른 유튜버지만 이제 수술하고 나면 당분간 업데이트 더 힘들다는 밑밥 까는 거예요. 밥은 순식간에 다 먹었고 이 창문 있는 텐트를 들고 왔는데 깜깜해서 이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배불러. 밥 다 먹고 퍼질러 있다가 이제 아까 남겨둔 막걸리 요거. 와, 뚜껑 덜 닫았었음. 와, 쏟을 뻔했다. 와, 쏟았으면 진짜 오늘 유튜브 각인데. 매운 새우깡이랑 막걸리랑 먹겠습니다. 오, 맛있다. 배상면주가 일 잘하네. 너무 늦게 와가지고 오늘 보여드릴 게 없어요. 과자 먹다가 뒹굴뒹굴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좀 보내야겠어요. 맛있다.
워낙 또 외국인이 많이 오니까. 안녕하세요. I'd like to buy ticket to Busan. 우리나라 분들은 영어 기본적인 거 하시는 분들 많아서 기본적으로는 어렵지 않아요.
또 자야겠어요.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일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아, 배불러. 너무 배가 불러요. 안녕. 해가 왜 안 뜨고 깜깜하나 했는데 저기서 해가 뜨고 있었어. 저는 여기서 해가 뜰 줄 알았거든요. 저기서 뜨고 있어서 내부 정리는 다 했고 밖에도 빠르게 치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떴어. 이 데크도 싹 치웠어요.
짧은 1박이었는데 오랜만에 백패킹 나와서 잘 쉬다가 가요. 빠르게 회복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